자, 기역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e의 fx인데 우리 2x라고 쓸까요? 이렇게? 여기 fx가 2x라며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2x는 4. 그러면 우리 여기서 x분의 <clears throat> 이거 e의 2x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렇게 써도 되겠죠? 이 과정을 다 보여주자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요것만 따로 쓰면 e의 2x 마이너스 1이고, 또 여기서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x분의 e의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죠. 그런데 여기 모습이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2를 써주는 대신에 앞에 2 하면 될 테고, 그럼 여기는 1이죠. 그죠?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x 마이너스 1, 이거 1 되는 거 외우고 있어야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2가 들어가야 이 모습이 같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 해주면 플러스 2로 바뀌죠. 그럼 이것도 1이죠. 그래서 2 더하기 2는 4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거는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그냥 분모 분자를 동시에 미분하세요. 이거 미분하면 1이죠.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 그대로라면서요. 그죠? 그 다음에 곱하기 2. 그렇죠? 그 다음에 요것도 미분하면 앞으로 떨어지니까 그대로, 자기 자신 그대로니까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x 하는데 속미분 하니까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이거는 플러스 뭐 여기 곱하기 2 이렇게 되겠죠. 근데 x가 0으로 간다면서요. 그럼 이거는 2의 0승은 1, 2의 0승은 1, 그러니까 그냥 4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앞으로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을 보면 지금 요 모습 있죠? 요런 모습을 여기서 본 거예요. 2의 x-1을 본 거야. 그럼 분모에 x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 분자도 <clears throat> x분의 e의 x-1 이렇게 해주자고요. 그럼 이건 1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분의 이거 여기가 로그 3의 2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 분의 요거니까 역수를 취하면 fx분의 x는 X가 0으로 갈 때 이거는 로그 3의 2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앞으로 요것만 보이면 이렇게 하자고요. 그런데 여기도 보니까 많이 본 거다, 그죠? 우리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clears throat> 3의 x-1 그러면 이건 뭐야? 3의 이것 요거는 ln3이 되죠. 그죠? 이렇게. 자, 연습 참 많이 했어요. 이것도 굉장히 연습 많이 하세요. 3x-1을 t로 치환해서 다 바꿔서 하는 거죠. 그래서 x를 나눠줄 거예요. 분모 분자에. 그래서 x분의 fx 분의 x분의 3의 x-1. 그러면 여기가 x가 0으로 가니까 여기는 ln3이 되고 x분의 fx는 이거랑 역수네요? 그러면 얘를 바꾸면 x분의 fx로 바꿔주면 얘는 역수를 취하면 로그 2의 3이니까 ln3이 되죠? 그러니까 얘는 ln3이다. 그러면 이것분의 이거는 1이 돼야 되는데 왜 ln3이라고 했니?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그죠? 그 다음에 디귿에서 참 많이 틀릴 것 같아요. 보세요. Fx가 0이네. 근데 이거는 x가 0으로 요렇게 넣으면은 f0은 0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x가 이렇게 여기다 넣으면 0이니까 0분의 여기도 0 넣으면 1-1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0분의 0꼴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0분의 0꼴이라고? No. 이거는요, 이 값은 그냥 0이야. 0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게 아니고 0이야. 0이 딱 되는 것은요, 분모에 들어갈 수 없어요. 0은 분모에 <clears throat> 들어갈 수 없다. 우리가 극한값에서 얘기하는 것은 0에 한없이 가까이 간다라는 거고, 지금 이거는 그냥 0이야. 0, 분모가. 그러면 존재한다? No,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기역만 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